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댓글에도 많이 문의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전자제습 보관함을 구매를 하고 배송을 받는 걸 직배송이 아니고 택배로 받을 경우 파손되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걱정을 해서 이제 어떻게 포장이 되는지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고, 그래서 어떤 과정으로 어떻게 해서 포장이 되고 어떻게 출고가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오늘 그 예로 그냥 한 종류만 제가 까가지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포장을 해서 이렇게 출고한다는 걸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좀 궁금증이 좀 해소가 되니까 좀 마음 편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예전에도 배송기 할 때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지만 150리터, 220리터, 300리터까지는 저희가 직배송을 가지만 경기도권에서는 작은 애들, 그러니까 뭐 20, 30, 55, 100, 130까지는 다 이제 택배로 출고를 해드리는데, 일단은 오늘 주인공은 ADH-V100을 준비를 했고요. 이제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V100을 택배를 보내기에 앞서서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야 돼요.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를 깔려면은 뒤집어서 이렇게 일단 오픈을 하고요. 이 상태에서 간단하게 테스트부터 먼저 합니다. 이렇게 전원을 꽂고 일단 세팅이 잘 되는지 습도 세팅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라이트가 잘 들어온지 확인을 하고, 이 상태에서 이제 습도가 정상적으로 떨어지는지 테스트를 먼저 합니다. 그 테스트가 끝난 상태에서 출고를 하는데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 스펀지가 따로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안쪽에 있는 트레이가 앞으로 빠지면서 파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끼워 놓은 거니까 나중에 이제 받아보시고 그럼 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오케이, 테스트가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전원을 빼고 포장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비닐을 씌워주고요. 그리고 박스를 씌워주고, 아까랑은 역순의 순서인데, 이 상태에서 이제 위에를 까주고, 여기서부터 제일 중요해요. 이제 뒤쪽 판넬에는 뒤쪽 이제 컨트롤러 있는 부분에 이 스티로폼이 들어가요. 이런 가드가 들어가는 거죠. 나머지 이 세면에는 뭔가 특별한 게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죠? 에어캡, 뾱뾱, 일명 뾱뾱이라 그러죠. 겨울에 유리창에 많이 붙이는 거. 이게 이제 안에 포장지에다 넣어줘요. 완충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집어넣어주면은 파손의 위험이 없어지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걸 넣어줍니다.
이렇게 3면을 다 넣어줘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군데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제 가드를 넣어줘요. 이런 식으로 가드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 상태에서 이제 테이프를 붙여서 봉을 해줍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뒤집어서 이런 식으로 빵빵하게 돼지처럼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장을 해서 택배 출고를 해드리기 때문에 충격을 어느 정도 받더라도 충격 흡수가 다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파손의 위험 없이 배송이 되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주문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은근히 많이 물어보세요. 택배 배송을 받으면 파손 위험 없냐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셔서 오늘은 특별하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세팅을 해서 출고를 한다 그런 걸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촬영하게 됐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주문하시면 충분히 배송은 안전하게 배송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이제 카메라 보관함이 어떻게 세팅을 해서 출고가 되는지 그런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알려드렸고요. 제가 다음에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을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